기아대책과 함께하는 고난,치유와희망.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시편 백사십 편 십이 절. 넷째 날 이주민 및 난민, 난민, 이주민 현재 상황. 대한민국 거주 이주민 이백오십만 시대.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국내에는 약 이백오십만 명의 이주민이 있으며 이들은 한국 사회에서 이방인으로 도움을 받기도 복음을 듣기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 세계적으로 약 삼천만 명의 난민과 약 육천만 명의 국내 실향민이 자신의 고향을 떠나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갈등으로 민간인들이 살해되고 어린이들이 테러 조직에 편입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요한 삼서 일 장 오 절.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아멘. 고난주간 넷째 날에 공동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있는 곳에서 우리와 함께 지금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전쟁과 침략으로 고통받고 있는 모든 나라들을 도우시고 난민으로 한국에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을 지켜주소서. 이주민에 대한 정부와 정치권의 관심이 높아져서 이주민들을 위한 좋은 정책들이 세워지도록 하소서. 온 교회와 성도가 이주민을 향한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이주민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친구가 되도록 하소서.
주님, 대한민국에도 수많은 이주민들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에 대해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았습니다. 주님께서 나그네에 대해 말씀하셨는데 마음에 새기지 못했습니다. 내 주위를 돌아보아 이주민들에게 관심을 갖고 함께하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기적이고 개인적인 삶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희망친구 기아대책은 국내 최초의 국제구호개발 엔지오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국내외 빈곤 문제 해결에 앞장서 왔습니다. 기아대책은 경제적, 사회적, 정서적, 영적 빈곤으로부터 고통받는 이웃의 회복과 자립을 위해 국내 복지, 국제구호개발, 사회적 경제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사십여 개국의 사백여 명의 기대 봉사단이 파견돼 활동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